Hey, Sarge, why we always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Cause I'm in charge, that's why.
Oh, that don't seem like no good kind of reason to me. The boss of me anyway. Hey, what's that?
Hood ornament in a second. Steamroller!
Looks like you mashed some poor feller's dog, Sarge.
It's a Zergling, Lester. Smaller type of Zerg. But he'd be out this far unless... Oh, shit.
I love you, Sarge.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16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행정관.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더군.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 저그 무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CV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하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뭐랄까요?
사령관님, 사령관님,
예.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좋았어.
부속 건물 완성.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좋았어.
작업 끝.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예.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한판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한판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가자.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대기 중. 가자. 좋았어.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았어.
예, 대장님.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사령관님, 대기 중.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거긴 못 지겠는데요.
예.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대기 중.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Dropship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아, 바로 이거야.
명령 확인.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Supply Depot가
좋았어.
작업 끝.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가자.
작업 끝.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사령관님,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Dropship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행하겠습니다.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Dropship 도착까지 1분 남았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코랄의 후예 dropship이 다가옵니다.
좋았어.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